다 불렀어요, 제리. 일단 막자입니다. 나노 용감 뚜바! 뚜바에게 모든 것이 걸렸어요.
영웅이 될 수 있나요?
풀세트냐? 12위냐?
이명호!
12위! 12위를 향한 탈출! 야, 우리도 나오는
이거 들어가겠네요? 들어갔어요. 와서 밥을 좀 쓰긴 했는데 이거 불사로 조금 견디면 이거 비트 오긴 왔거든요?
자, 근데 비트가 찍기가 그 전에 하이링 퇴근해서 오, 지금 몇 검이 5검.
근데 궁을 너무 많이 쓰긴 했어요 지금. 근데 사실 먼저 한 명을 자르고 시작한 한타인데 중력 붕괴 결과는 중력
와.
네, 밥도 그냥 해킹하면 바보가 되는 거라 수면총도 있고
붕괴.
네.
많이 힘들긴 하죠.
자, 각을 EMP.
일단 선탱크로 들어가긴 했어요. 그 다음에
자, 시원하게.
아 지금 불사도 바보 됐죠.
와. 아니, 근데 이거는 그 어떤 팀에도 막기 어렵죠. EMP 나노 용검인데.
네, 너무
까지의 설계가 너무 오래 걸리죠. 자, EMP.
자, 가야죠.
자, EMP 집결 나노 용검. 아, 됐어요, 지금.
아, 근데 다 썼어요.
그렇죠. 그게 문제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말했던 이게 좀 아껴야 됩니다. 왜냐면 시간이 너무 많고 그 전에 이제 리브가 먼저
네. 네.
그죠? 다 불렀어요, 제리. 일단 막자입니다. 나노 용감 뚜바!
뚜바 영웅이 될 수 있나요?
뚜바에게 모든 것이 걸렸어요. 풀세트냐? 12위냐?
이명호!
12위! 12위를 향한 탈출! 야, 우리도 나오는
이거 들어가겠네요? 들어갔어요.
야,
아, 이 용검을
보스턴 악몽이 가 됐어요.
근데 이코도 같이 교환. 이코도 같이 교환인데 탱커들 봐야 돼요.
근데 퓨리 하나 잡고
탱커들 누가 먼저 빨리빨리 쏟아내느냐. 한빛!
벤베스트 잡혔고 이코 용검.
용검 왔어요, 이코! 이거 이코에게 달려있습니다.
아, 썼는데요?
자, 저희도 겐지가 있어요.
썼는데요?
스파클 필 잡고 밀어요.
가.
드래곤차 토너먼트 잡고 밀어요.
야, 들어가겠는데요. 들어가요.
밀어요. 이거 밀었어요. 밀었어요.
들어가요.
와,
이대로 끝이 아니다.
죽을 것 같아요.
저도요.
<laughs> 이야,
<laughs> 저도요. Me too. 아.
진짜 불사장치까지 잘 먼저 필라델피아가 뽑았었고 그 이후에 침착하게 이코 선수가 채워서 용검 꺼내들었고.